안녕하세요. 면접병 면접바 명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새마음 게더링에서 이야기 나누었던 것 중에 여러분들이 꼭 알면 좋을 법한 내용을 우리 합격하신 미팸들의 육성으로 전달을 드리려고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지금까지 필살기 준비, 뭐 현직자 인터뷰, 고객조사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야, 이분들은 진짜 그걸 하신 분이야. 그걸 어떻게 뚫어내는지. 어떤 분은 비투비 영업이에요. 은행권을 직접 뚫어내신 분. 또 어떤 분은 이공계예요. 현직자들을 만나면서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어떤 관점을 이야기 나누는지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비투비 영업 특성상 현직자를 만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지, 비투비 맞아.
만날 수 있는 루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채용 상담?
음,
채용 박람회? 요런 게 딱 개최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예, 거기 찾아가가지고 상담을 했어요. 제가 일부러 아, 오전에 한번 가고 오후에 한번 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음,
전략적이다.
예, 두 번 정도한테 받았어요.
음, 음. 아, 딴 사람한테?
이렇게 네, 딴 사람한테.
아,
근데 이제 그렇게 정도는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음,
왜냐면 다른 루트가 없으니까. 전략적으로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장점이 뭐예요? 그리고 어느 방향을 영업에서 가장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느 것을 이제 가장 이제 밀고 있냐. 이제 알려주신 대로 이제 그런 거를 좀 물어봤어요. 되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잖아요. 어떤 부분이 초점을 갖고 있냐는 현직자를 만나야 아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을 딱 캐치를 하고, 아, 이 부분에 지원 동기 부분을, 아, 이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서 써야 되고, 면접을 준비해도 이 부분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해야겠다 방향을 딱 쓰면 회사 쪽에서 이거에 좀 집중해, 그리고 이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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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오퍼해 라고 이렇게 내려오는 것들도 있잖아요.
뭐,
그럼 저는 그거 갔다 온 다음에 자소서를 딱 썼거든요. 네, 그럼 이제 아, 방향을 이렇게 잡으면 되겠다 하면 자료조사나 정보를 찾는 거에서도 쓸데없는 자료는 좀 스킵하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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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더 수월해지는 게 있어요, 확실히. 경익남 같은 걸 하면서 항상 신문을 읽거든요. 뭐 에이아이 산업에 굉장히 많이 투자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니까 초점이 맞으니까
어,
의견에서.
면접관 분들도 아, 얘가 뭘 좀 아는구나.
음, 음,
뭐든 녹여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단점이든지 아니면 와서 뭐 할 거예요, 뭐 왜 지원했어요, 모든 부분에 다 녹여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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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런 방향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음. 네, 여러분 절대 잊지 마셔야 될 거, 누군가는 하고 있어요. 이 방송을 계신 여러분이 정말 하고 있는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 주변에 친구들이 많이 가보면 좀, 좀 안타까웠던 것 중 하나가 질문을 하는데 현직자분이 아니면 구할 수 없는 정보에 대해서 질문을 해야 하는데
음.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질문 방향을 어떻게 잡냐면은 저 이번 자기소개서 일 번 쓰,
여, 아, 연봉.
맞아요, 맞아요.
네, 연봉 어떻게 돼요?
연봉 맨,
뭘, 뭘 질문할지 제대로
뭐 진짜
네.
몰라.
질문할 내용을 안 가지고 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연봉 어때요?
그래가지고
어,
언제 쉬어요? 이런 거는 왜 질문하는지
어,
워,
어.
몰라.
워라밸이 어때요?
네, 어, 어, 그런 거
뭐, 막
아,
물어보고
이런 거 막.
진짜
근데 그것도
뭐
희한한 거야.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시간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중요한 건 맞는데 그쵸.
어,
네.
자소서나 이런 거 준비할 때는
네.
목적이 명확해야 된다.
네.
예.
그쵸.
어.
또 자기소개서 예를 들어가지고 이게 인사 담당자여도 문제가 되는 게 인사 담당자가 만약에 자기소개서 예를 들어가 질문을 자기소개서 일 번에 어떤 뭐 직- 직무 관련 경험들에 대해서 써라라는 게 있다 치면 가령 그 직무 관련 내용인데 동아리 이래- 뭐 이러이러한 내용을 써도 되나요?
음, 음, 음,
라는 질문을 했다라고 치면은 첫 번째로 그 인사 담당자분께 질문 드려도 그거는 특정 지원자의 특혜를 주는 거니까 답할 수가 없고 엔지니어 분들 계시는 분들은 그분들이 그런 것들 답할 수 있는 게 안 되니까 못하고 이런 본인이 전혀 이제 영향가가 없는 질문들만 하다가 그냥 뭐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현직자 인터뷰를 할 때 진짜 본인이 어떤 현직자 분들의 서만 얻을 수 있는 정보에 대한 어떤 그런 질문 목록을 확실하게 해가지고 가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음. 음.
이형님께서 정리해준 현직자 인터뷰 확실히 그 리스트 하나만 있어도 요점은 정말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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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 너무 어렵다 그러던데.
근데 제가 느낀 바로는 세 명 다 다 다른 분야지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그게 가장 공통적이고 가장 포멀한 질문인 것 같긴 해요.
음. 음. 음.
어려 그것보다 쉬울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저는.
음.
그때 말씀하신 최소 다섯, 일곱, 일곱 개 회사 현직자를 인터뷰를 하라고 하셨고 경쟁사까지 같이 해보면 좋다라고 하셨는데 경쟁사의 이제 분들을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왜 그걸 시키셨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아, 그것도 해봤어요, 경사까지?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해보니까
아, 그 사람은 될 사람이었네.
그러니까
어, 아니, 될 사람이 될 사람.
근데 비교가 딱 되기
정말 멋진 분이죠.
아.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것만 준비했을 때는 이 회사에 대해서만 좋은 점만 보이다가 이걸 같이 보니까 뭔가 좀 대답할 게 좀 넓어지는 내 자체 그냥 내공이 생기는 느낌이랄까.
음. 음.
그것만 알고 있다는 네, 그 서- 그거 두 개만 비교하는 것만 알고 있더라도 어떤 질문마다 어느 정도 비교하고 능숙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딱 정리되는.
음.
자체적으로 제 스펙이 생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지.
저는 일단 가서 네, 왜냐면 은행은 워낙 접근성이 높기 때문에 가서 솔직히 여쭤보는 보고 네.
은행으로 그냥? 음. 그러니까 창구로? 아, 창구로. 어. 그럼 번호표 뽑아가지고? 아.
어, 그래서 그래서
와.
반응이 어땠어요?
업무 방해다, 업무 방해.
번호 번호 뽑아서 한 시, 한 시간 한 시간 앉아 안- 앉아 있다가 이제
안 끌려나가셨다.
와.
뽑아서 가서 질문하고 조심스럽게 질문을 내가 이제 이번에 면접을 왜냐면 그렇게 얘기 안 하면은 안 받아주더라고요.
음.
다른 데도 이제 아침 시간도 가보고 오후 시간도 가보고 지점을 직접 가는 거하고 지인이 있는 거하고 확실히 퀄리티는 달라요.
음, 그렇지, 당연히.
음, 그쵸. 그럴 수밖에.
그래 지인들 확실히 정도 있고 더 알려주려고 하는 생각도 있고 물어볼 거 계속 물어봐라 이러는데 만약에 있으시면 최대한 이용하시고 없으시면 어쨌든 저처럼 비비기라도 하셔야 되는 저는 경쟁사 쪽은 많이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가서 물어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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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일단 하면은 된다니까, 하면.
아니면 네, 다 할 줄 알았거든요, 저도. 근데 스터디 가보니까 안, 안 하더라고요.
안 해요, 안 해. 어,
네,
네, 안 해요.
안 해.
전 할 줄
진짜 안 해요.
어,
알았는데 다,
네, 정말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
네.
소수예요, 현직자.
나중에는 그 안 한 친구들이 떨어지더라고요. 남들한테 들은 정보하고 자기가 직접 본 거하고는 말하는 게 달라요.
당연하지. 완전히 다르지.
경험한 게 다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시즌이 끝나면 우리 커뮤니티 내에서 정말 좋은 열매를 맺으신 우리 리펨 분들의 스토리를 나누고 있는데요. 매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생중계로 강남 ALIVE 커뮤니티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프로그램과 상황에 대해서 생중계로 스트리밍할 예정입니다. 리펨 스트리밍 대형 아시죠? 십 분 전에 책상 앞에서 노트북을 켜고 채팅을 참여하면서 활발하게 학습에 참여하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 모방이 성공의 시작이야.